敵の装甲を貫通。敵車両機命中。
냉각 빨리 해주는 이캡 없나?
敵の装甲を貫通。
냉각 속도를 높여줍니다. 이런 거.
装甲を撃ち抜いた。
칩 포탑 약한 거 보소.
攻撃が通じない。
와.
矢になるわ。敵車両沈黙。次。無線士負傷。近くの友軍と連携するしかないわ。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装甲を撃ち抜いた。
예. 에이, 빨리 들어가. 상대 올라오기 전에 자리를 잡아.
装甲を撃ち抜いた。
아씨, 이걸?
目標の撃破を確認。履体破損。履体ないわ。動けない。履体修理完了。履体の修理を完了。動ける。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
装甲を撃ち抜いた。
체육팀 해치 너 크잖아 임마. 뭘 할 수 있는데. 상공을 쐈다.
敵車両機命中。敵車両沈黙。次。装甲を撃ち抜いた。
음, 야라요. 환풍기 한번 써보라고? 음, 그래볼까?
よし、撃破したわ。
근데 이제 저격을 하는 상황이 아니라 이제 좀 다급하게 계속 포를 쏴야 되는 상황 있잖아. hull down 하면서. 그럴 때는 수직이 필요할 거거든. 어쨌든 한번 다른 세팅도 해보지 뭐.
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
아, 다행히 상대 헤비 언덕 많이 갔네요. 그죠? 우리보단 적게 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러면 여기 틀어막고 있으면 되지. 어디 가는?
装甲を撃ち抜いた。
그만 대줘! 씨!
그만 대주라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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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대준다, 또. 제발 육십 티피 그만 대줘라. 그만 대줘라.
装甲で止められた。
큰일났네. 육십 티피가 저렇게 대주면 문제가 애들이 들어와요, 한 번에. 제발 좀 가만히 있자, 육공아, 제발. 또, 또, 또 딜 욕심 낸다, 또. 아, 위험하다니까, 이러면. 아, 못 맞췄어, 심지어. 역티타임에서 아군 딜 기회도 없애버리네. 환장하겠다, 진짜. 라인에서 하면 안 되는 걸 골라서 하고 있죠, 지금. 육십 티피. 차단 받겠습니다. 무리하게 나가고 처맞고 들어와서 역티타임에서 아군 도와줄 사선도 가려버리고, 예. 하면 안 되는 걸 골라서 하고 있죠, 지금 육십 티피. 제발 가만히 있어, 그냥 좀. 어?
砲撃が通じない。矢になるわ。
우리 이비알 열사님 오신다. 아, 이걸 못 맞추냐 또.
敵車両機命中。
빼, 빼, 빼. 쐈으면 빼라고. 역태하지 말고 빼라고, 제발. 그래야 쏴줄 거 아니냐고, 씨.
装甲を打ち抜いた。
그냥 요 돌 중앙에 있으라고. 끝에 좀 있지 말고.
敵の装甲を貫通。
敵車両機命中。
아, 일!
装甲を撃ち抜いた。
어, 나이스.
目標に命中。次弾、装填急いで。目標の撃破を確認。
아이씨.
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装甲で止められた。
자력 한번 쏴봐, 이거. 어디 쏘냐, 자주. 언덕 쏘나?
装甲を撃ち抜いた。操縦士がやられたわ。誰か操縦を代わって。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修理完了。
이겼다.
移動可能よ。敵車両沈黙。次。
와!
敵車両沈黙。
일! <laughs>
次。
해치샷. 아, 막았다. 상대 칠십일씩 좀 치던데, 그래도. 방제? 방제 제목 그대로지 뭐. 읽어봐.
敵の装甲を貫通。
아, 씨, 의사소통이 안 되네.
履体をやられた。動けない。履体が壊された。修理急いで。履体の修理が完了したわ。よし、 動けるわ。
얘네 뒤에서 저격하는 구축이 없나? 원래 하나인가? 뭐야 이거.
装甲を撃ち抜いた。
빵자주가 돌았나 이거.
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
얘들아 제발 피 관리만 해. 내가 알아서 해줄게. 어? 제발
敵車両機命中。
피가, 피 관리만 해봐. 내가 그냥 그
目標に命 中。
알아서 해줄 테니까 제발 피 관리만 얘들아.
ティラ、無線機が遠方の味方と交信できない。
시공을 좀 하는 놈이다. 페이크를 줄 줄 알아.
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
핑 튀는데?
装甲を撃ち抜いた。
핑 튄다, 핑 튄다.
敵車両を撃破したわ。
핑이 튄다. 핑 핑.
主砲破損。命中精度が低下している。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履体修理完了。履体の修理が完了したわ。
돌겠네. 아니 이거 왜, 아,
敵の装甲を貫通。目標の撃破を確認。敵車両機命中。砲撃が効いてる。どんどん撃って。よし、撃破したわ。
이제 이런 상황은 내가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각이죠.
目標の撃破を確認。
끝났다. 그러니까 이 판도 사실 쉽지 않은 판인데 칠십이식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슈퍼 컨커러가 쉬운 상대가 아니에요, 얘한테. 그러니까 얘가 유압을 포함한 내림각이 십이 도잖아, 에이스는.
어, 이 탱크 그냥 확실하게 여러분한테 설명을 요약을 해줄게. 얘는요, 자기가 방해를 받으면 안 되는 애예요. 방금 판처럼. 방금 판 방해를 조금 받긴 했지만 크게는 안 받았잖아. 특히 자주포들이 나를 안 노렸잖아요. 그런 상황이 아니면 힘들어. 그러니까 유압으로 내림각이 십이 도면요, 유압 없는 탱크 십 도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대충 내림각이. 그럼 이제 이번 판 같은 경우 슈퍼컨커러가 내 숙적인데 쟤랑 나랑 서로 자주포를 맞아가면서 서로 hull down전을 한다? 나한테 불리해요. 왜냐면 내가 맷집이 더 약하기 때문에. 그죠? 자주포 저항성이나. 그래서 칠십일식 같은 경우는 얘가 활약을 하려면 자주포가 없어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 hull down을 하더라도 상대방의 유압 없이 내림각 십이 도가 나오는 크람바겐이나 무야호가 없어야 돼요. 걔네 있으면 난이도가 확 올라가요. 걔네는 유압 없이도 내림각이 십이 도죠. 얘는 유압 포함해서 십이 도고. 그래서 좀 상대가 좀 만만해야 되고, 첫 번째로. 그 다음 자주포 없어야 되고, 세 번째가 중요한데 라인전이 좀 오래 가야 돼요. 얘가 디피엠이 좋기는 하지만 저 냉각주포를 활용을 해서 쏘려면 십 점 팔 초마다 쏴야 돼. 거의 십일 초마다 한 발씩 쏴야 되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느긋한 라인전을 선호하는 편이죠. 막 다급하게 라인전 하는 것보단. 그래서 반대로 무야호 같은 경우는 한번 hull down전 시작하고 나면은 끝장 볼 때까지 hull down 계속 싸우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그죠? 뭐 유압도 아니고 냉각주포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계속 싸우는 약간 그런 탱크라면은 얘는 좀 느긋해야 돼요. 탱크 자체가. 세팅은 수직 터보 장전 주면 되고, 예, 저는 크레딧이 많기 때문에 올골탄 쓰고요. 그 다음에 개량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일반적으로 하는 거 개량, 후진 개량, 그 다음에 요거까지. 수직을 넣는 이유 중 하나기도 합니다. 이제 수직을 안 넣고 환풍 세팅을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강화형 차체를 쓰면 기동의 힘, 차체 기동의 힘이 조금 아쉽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그냥 수직을 쓰고 좀 더 빠른 조준을 선호를 합니다. 이렇게 타보시면 됩니다.